그 설치 미술하는 작가고요. 어, 제주에 내려와서 제주국제대 학생들하고 업사이클링 쉼터 조성하려는 계획이 있어서 어, 그 작업을 좀 잘 하고, 그리고 제주에서 네트워킹하고 어, 앞으로의 일들을 좀 계획하고 싶어서 제주다움 체류지원 프로그램에 신청하게 됐습니다. 여기 내려와서 사실 네트워킹하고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목표였어요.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많은 분들 만나 뵈려고 애를 썼고, 어, 그 덕분에 내년에 입춘 때 하는 제주 탐라국 입춘굿 그 프로젝트에서 작가로 참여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사람이 모여서 어, 일을 만들고 재미있게 놀고 머릿속에 새로운 생각들을 충전하는 곳, 저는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. 기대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하고 네트워킹이 가능했고, 그리고 추천하고 싶은 프로그램은 어, 제주다움에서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많이 음, 체류하시는 분들한테 프로그램들을 제공을 해주려고 애를 쓰세요. 근데 그게 저는 꼭 참여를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. 그러니까 훨씬 도움이 많이 되는 프로그램들이어서 그 프로그램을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어, 베트남에 있는 비즈니스 컨벤션에 참가를 했다가 거기서 창조혁신센터 팀장님을 만나게 돼서 소개를 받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곳 제주에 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제주다움을 두 달을 체류를 했는데요. 두 달 체류 과정 동안 많은 농가들을 만나 뵙게 됐고요. 그 농가들의 어려움이나 문제점들, 지금 현 제주의 육 차 산업센터의 문제점들을 알게 돼서 어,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 솔루션을 잡고 지금 농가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의 본질을 찾게 해준 네, 프로그램입니다. 제주의 특성상 너무 아름다운 어, 환경들도 많았고 또 그에 맞, 맞게 또 좋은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같이 융합을 할 수 있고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도 입주기업으로 예, 들어가게 됐거든요. 그래서 오시면 제주는 너무 많은 기회들도 있고요. 너무 좋은 환경들도 있기 때문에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